지금 주어져 있는 최고차의 계수가 양수라고 되어 있어요. 최고차의 양수인 에프엑스라고 되어 있고요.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이것이 성립한대. 그래서 여기가 지금 에프엑스가 이렇게 써져 있는데, 여기 에프엑스 이렇게 써져 있는데, 여기 어, 불편하니까 에프엑스라는 값을 내가 치환할게요. 뭐 a라고 치환해 볼게요. 그러면 여기가 에이 마이너스 일, 에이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a 플러스 삼, 어, 그 다음에 삼 엑스의 제곱, 어, a 플러스 사 플러스 오 이렇게 정리가 되겠죠. 그래서 요거를 정리할 거예요. 요만큼을. 그래서 요거 치환했다라는 거 잘 기억하시고요. 그러면 a의 제곱 플러스 아, 마이너스 이 에이 마이너스 이 에이 마이너스 삼, 어, 삼 엑스의 제곱 a 전개하면은 어, 삼, 사, 십이 엑스의 제곱 플러스 오 이렇게 되겠죠. 어, 그래서 얘네들을 다 왼쪽으로 이항을 시켜보면은 이렇게 되겠습니다. 얘네들을 다 왼쪽으로 이항시켜보면은 음, 어, a의 제곱, a의 제곱 플 마이너스 어, 이, 얘도 넘어오면 마이너스가 되죠. 그치? 마이너스가 되니까 음, 이 에이, 그 다음에 넘어가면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삼 엑스의 제곱 a를 빼낼게요. 어, 여기 하나 틀렸네요. 여기 전개했을 때 여기 플러스 이 에이죠. 그쵸? 그래서 플러스가 될 거고 여기 이가 될 거고 얘 넘어오면 마이너스 삼 엑스의 제곱 a라고 쓰면 되겠네요. 요거하고 동류항, 이거 동류항입니다. a에 대해서. 어, 그 다음에 이거 넘어, 마이너스 오가 넘어오면 어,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팔은 영. 자, 얘가 이제 인수분해가 되는가 한번 잘 보시면 되면 <clears throat> 요거, 요것도 이항돼야 되네. 그치? 이것도 이항되니까 마이너스 십이 엑스의 제곱, 어, 그 다음에 마이너스 팔 이렇게 정리해서, 자, a의 제곱 플러스 이의 마이너스 삼 엑스의 제곱 a, 여기를 마이너스 사를 빼내면, 여기 마이너스 사 빼면 얼마야? 사, 삼십이, 삼 엑스의 제곱, 그 다음에 사, 이, 팔, 마이너스 이, 어, 여기 플러스 이가 되네요. 이렇게 어, 여기까지 정리가 될 수가 있겠다라는 거죠. 어, 그러면 여기가 사라고 쓸 거고, 여기가 삼 엑스의 제곱 플러스 이 이렇게 되고, 여기 에이에이라고 정리를 해보시면 이런 게 나와, 이런 게 나와야 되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여기가 플러스라고 해보면 이렇게 하면은 마이너스 삼 엑스의 제곱 a 마이너스 이 에이, 이랑 이랑 곱하면 플러스 사 에이. 어, 그러면 여기가 이 에이가 나올 거고 마이너스 삼 엑스의 제곱 a 이렇게 나오네요. 어? 그러면 딱 맞네요, 지금. 그치? 여기가 개수가 딱 맞으니까 이렇게 인수분해 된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자, 그래서 어, a 플러스 사인데 요거 a 플러스 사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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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플러스 사인데 a가 에프엑스였죠. 어, 에프엑스 플러스 사 이렇게 인수분해 될 거고, 그 다음에 어, 에프엑스, 요게 에프엑스야 지금. 그치? 에프엑스 어, 마이너스 삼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이는 영.
그래서 는 영을 만족하는 것은 에프엑스가 마이너스 사가 되는 거고 에프엑스가 어, 삼 엑스의 제곱 플러스 이 이렇게 돼야 되는 건데 어, 주어진 문제의 조건이 뭐라고 돼 있냐면 양수라고 했어요. 에프엑스의 계수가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 삼인 거죠. 그러면 내가 찾고자 하는 에프엑스는 이게 내가 찾고자 하는 에프엑스가 된다. 그래서 니은을 보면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 삼을 갖는다. 여기서 양수 삼 갖는 거죠. 그래서 니은은 어, 올바른 표현이구나 라고 얘기하는 거고. 그 다음에 에프엑스를 이걸로 나눈다. 그러면 삼 엑스의 제곱 기억해 보는 거예요. 삼 엑스의 제곱 플러스 이를 x로 나누면 몫이 있을 거고 나머지가 되니까 x에다가 영을 대입하면 어, 이가 되겠죠. 나머지는 이가 나와야 됩니다. 나머지는 뭐가 나와야 된다고? 이가 나와야 된다고. 얘가 아니고. 그래서 기역은 틀렸겠고요. 자, 디귿번 보면은 에프엑스를 요걸로 나눈다. 에프엑스는 삼 엑스의 제곱 플러스 이인데 삼 엑스의 제곱 플러스 이인데 얘를 x의 제곱 마이너스 삼으로 나누면 몫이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내가 찾고자 하는 나머지죠. 그러면 x에다 뭘 대입하면 돼? 지금 주어진 문제에서는 x에다가 어, 루트 삼을 대입하면 되겠죠. 요, 이 값이 영이 되는 거, 그치? 그럼 루트 삼을 대입하면 삼, 삼은 구가 되겠죠. 구 플러스 이는 어, r이 되니까 r 값은 어, 십일이 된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네요. 어? 이게 오가 아니고 십일이 돼야 된다. 이것도 틀렸네요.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 돼야겠네요.